숨이 턱 막히는 걱정 앞에 서 있는 당신에게 요즘 밤잠을 설칠 정도로 마음을 짓누르는 걱정이 있으신가요? 자려고 누우면 갑자기 심장이 내려앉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머릿속을 괴롭히곤 하죠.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에 숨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. 먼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그 마음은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 열심히 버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하나님은 이미 그 무게를 알고 계세요. 그런데 우리가 이 위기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반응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무엇인지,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이 움직이시는지 오늘 그 비밀을 나누려 합니다. 사람이 멈춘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다. 성경 속 기적은 늘 막다른 골목에서 일어났습니다. 홍해 앞에 멈춘 백성 뒤로 하나님은 바다 밑 길을 내셨고 감옥에 갇힌 요셉을 총리로 빚으셨죠. 시편 백이십일 편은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선포합니다. 우리가 지쳐 멈춘 순간에도 하나님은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. 나는 멈춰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응답의 시작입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정직한 쏟아냄입니다. 한나를 보세요. 아이가 없어 조롱받던 그녀는 하나님 앞에 심정을 그대로 토해냈습니다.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에서 그녀는 자신의 슬픔과 원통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 기도는 멋진 문장이 아니라 내 안에 고름을 짜내는 것입니다. 괜찮은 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비명을 지르세요. 그 정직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작은 순종입니다. 한나는 기도를 마치고 상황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가서 먹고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기적을 보기 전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딘 거죠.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충성하십시오. 감사의 한 줄을 적는 순종이 하나님의 큰 역사를 깨웁니다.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어 응답하십니다. 세 번째 방법은 결과를 맡기고 기다리는 것입니다. 기도는 저금통에 동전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. 당장 눈앞에 결과가 없다고 거절당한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은 지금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주시려고 더 좋은 것을 쌓아두고 계십니다. 기다림은 버려지는 시간이 아니라 응답받을 그릇을 키우는 축복의 시간입니다. 보이지 않아도 하늘 창고는 이미 차오르고 있습니다.